지금 시간 새벽 네 시 삼십사 분. 울릉도 가려고 차 끌고 가고 있어요. 다 왔어요. 여기 배! 엄청 크다. 여기가 여객선 터미널. 후포 여객선 터미널이에요. 울진에 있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섯 시 사십 분에 본인이 직접 선적하고 이 차는 우리하고 다 등록돼 있으니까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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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들어가면 되고.
아, 아, 네.
일행들 있어요.
아니요, 저 혼자.
혼자라.
네.
그러면 차시로 놓고 내려와가 본인 발권하면 돼요.
네. 사십 분, 사십 분에요?
어, 어, 어.
네.
지금 저, 저기 직원이, 발권한 직원이 아직 안 나와서 그것도 사십 분에 나와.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사실은 놓고 내려와가 본인 표 받아갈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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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떻게 해야 되지? 네. 차 싣고 다시 와서 표 받아가요? 네. 와, 이따 요거 타고 가는 거예요. 여기야로 차 들어가고 이 배 타고. 아, 진짜 크다. 오빠! 예. 아니, 아저씨가 이 차는 다 등록이 돼 있으니까 그냥 아무것도 할 거 없고, 그,
어, 어. 문, 열- 문 열리고 기다리고 있어요?
어, 내 차 직접 운전해서 넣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어, 어.
아, 나 잘 들어갈 수 있겠지. 걱정돼.
뭘 걱정해. 어차피 다 같이 들어갈 텐데.
차들이 가기 시작했어요. 긴장돼. 우와. 우와.
잠시만요.
네.
좌측에 좌측.
네.
사이드 채우시고 차키 안에다 두세요.
네. 성공! 차는 여기 놔두고 갈 거 나서 나가줍니다. H해운에서 예약했는데요.
와, 여기 대합실인데 울릉도 가는 사람들 진짜 많다. 오늘 평일이거든요. 사람 진짜 많아요. 오징어 두 마리 주세요.
친구가 너무 속상해가지고
우와, 완전 맛있겠다.
그 속상 안 한 게 더 이상한 거지.
너무 맛있어 이거는.
<laughs> 맛있어요?
너무 어 진짜 돼요.
맛있어요?
멘탈도 먹겠어.
아,
한 마리로 부족해.
<laughs>
요것도 맛보세요.
먹어봐도 돼요?
대양 오징어 요거.
요거 소스는 장아찌라서 원래 하나 드렸는데 두 개 드렸는데 남으면은 숙소 같은 데가 뭐 찍어 드셔도 맛있어요, 이거.
음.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예. 젊은 사람들 워낙에 이걸 좋아해가지고.
네.
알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물명.
라시가 왔다. 라시, 보고 싶었어.
네. 맛없지?
응.
단내가 나는데?
드디어 간다.
신분증이랑 승선권 꼭 챙겨주세요. 어, 이렇게 돼 있구나.
신기하지?
어,
아, 저 앞에 있어요.
여기 있다.
저거요. 아, 시원하다.
우와, 시원하다. 어, 마트다, 마트.
매점 있네요. 마트 있고.
오, 오, 굿즈도 팔고.
오, 여기가 먹는 데인가 봐요.
오,
그리고 여기가 삼 등석.
어, 오, 오, 좋은데?
오, 괜찮은데요? 좋은데요? 우리는 에이 칠, 팔일 거예요.
여기네. 아, 그래? 어, 진짜? 어,
우리 왜 혼자 좀 앉아보자.
너가 요구했지.
뭐야? 우와. 어, 메뉴는 이런 거. 여기가 거긴가 보다. 여기 무료 코인 노래방이 있다더니 여기 코인 노래방 무료예요. 아, 여기 이렇게 매트 깔고 누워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 여기 이 등석. 이 등하고 삼 등 차이가 좀 크다. 화장실 가볼까? 아, 좋다. 와, 저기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저기로 가나 보다. 와, 여기가 가장 꼭대기. 멋지다. 출발하려나 보다. 이 자리가 일 등석이네.
선글이 없는데.
오징어 아줌마. 후포 오징어 아줌마.
아주 맛돌이 찢었어요. 하나 먹어보자고. 마요네즈 두 개나 주신 아주머니 감사합니다. <laughs> 음, 마요네즈 이렇게 맛있어? 오징어도 맛있는데 이 마요네즈 완전 맛돌이네 이거.
어.
청량 이게 이게 치트키인데 치트키.
마요네즈 진짜 매콤하다.
<laughs> 음, 좋아. 배가 움직이고 있어. 오, 간다. 출항이다. 아, 좋다. 아, 현금하고 이체만요? 오빠, 현금하고 이체만 가능하대.
하나, 둘, 셋.
전일 막일.
막걸리 냉장고에서 꺼내 가시면 되고 잠깐 거실러 가시면 돼요.
네. 네. 너는 물 마시고. 자, 한 잔 따라봐. 그만. 짠. 선플라워호의 이에스지 지킴이.
이에스지 아니야, 이거. 아, 이에스지일 수도 있겠다.
분리수거 잘하는 거 이에스지야. 분리수거 할 때는 꼭 라벨을 버려주세요. <laughs> 오, 대충 붙인, 대충 붙인 게
아주 대충 붙인 듯한 느낌이네. 이게 얼마예요?
만 오천 원이요. 물가가 그렇게 비싸진 않은 것 같아. 배, 배물가.
음.
맛있지?
음, 맛있는데?
여기 앉는 데가 일 등석이라고 생각했는데 주문 안 하면 앉아있으면 안 된대요. 개인 업장이어가지고. 개인 업장이라고 하시는 것 같아.
근데 나도 그 생각 아까 했어.
시키길 다행이다. 아, 오빠도 했어?
어.
야, 자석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지금 시키고 싶은 사람들은 자리에 앉을 수가 없어서 안 시키고 기다려. 쫓겨나는. 오빠, 노래방 가자.
어디 있어?
여기.
우와, 비었어, 비었어.
키비키. <laughs> 럭키비키잖아. 너 럭키비키 어디서 배웠어? <laughs> 너 어디서 배웠어? 럭키비키.
어?
공짜야, 여기.
여기 계속 여기 있다 가자.
그래. 이게 어디야?
눈, 눈치도 안 보이고.
그러니까.
관리가 너무 잘 돼 있는데? 너무 새 거야.
어. 아, 그리고 마이크가 너무 좋아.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성의 힘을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가자!
네가 나로 살아봤냐?
아니잖아.
걔네가 너로 살아봤냐?
아니잖아.
아니면 네가 걔네로 살아봤냐? <laughs> 원래 이런 거 맞아? 멀정된 직후에 인정 없는 성격 억지로 우기면 정말 곤란해.
신라 장군 이사부 지하에서 웃는다.
동동은 우리 땅.
우리 땅! 아, 이런, 이런 노래였구나.
일부러 이 노래를 전파, 전파시키기 위해서 가요처럼 대중가요처럼 만든 거 아닐까?
음,
나 이 노래 제대로 처음 들어봐.
나도 처음 들어봐.
많이 부르니까 카운터에 문의하라는 문구가 뜨면서 노래가 더 이상 입력이 안 되더라고요. 둘이서 열 곡은 부른 것 같아.
열 곡 이상 부른 것 같아.
열 곡 이상 부른 것 같아. 너무 재밌었어.
음.
진짜 최고. 열두 시 오십오 분에 내린대요. 오빠,
울릉 차종항에 접안을 완료하여 여객 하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선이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한 천막에서 기다려.
아하. 어, 좀 후텁지근하네.
습하다, 습습해. 우리 차 나왔어요. 오, 금방 나오네. 그지?
첫 번째 목적지.
첫 번째 목적지. 삼 분 안에 도착. <laughs> 하선 후 삼 분 안에 도착하는 첫 번째 목적지. 바로 여기. 신비섬 횟집이에요. 아, 뭐를 시키지?
주문 정보를 확인해 주세요.
두 명이야.
카드를 넣어주세요.
저 끝에 앉으려고.
그냥 물회 하나랑
침대?
주문 정보를 확인해 주세요.
하이.
하이. 주차 잘했어?
어, 주차장이, 어, 주차장이 있어.
주차장이 있어요? 다행이다.
오,
우와.
오. 감사합니다.
맛있게 생겼다. 엄청 맛있게 생겼는데? 꽁치물회.
자,
아, 찬다.
고추장부터 크게 한 숟가락 넣으시고
네.
네.
숟가락으로 이 분 이상 잘 비비신 다음에 밥이랑 반찬처럼 비빔으로도 좀 드셔보시다가 그 다음에 육수를 두세 국자 넣어서 국수도 말아 드시고 밥도 말아 드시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꽁치는 냉동 꽁치인가 봐요. 근데 이 회가 엄청 좋아 보인다.
음, 이건 무슨 회지?
그치?
좀 비벼지는 것 같아?
응.
서울 아가씨, 여기 이거 주세요, 서울 아가씨. 아이고, 서울 아가씨.
감사합니다.
이제 뭘 비비냐? 음, 음. 숟가락 빨아 먹었는데 맛있네.
올려 먹어.
응? 울릉도 온 바람이 느껴져? 이 맛을 느끼려면 꾹딱꾹딱 씹고 삼키는 게 아니고 오래 계속 씹어줘야 될 것 같아.
응. 응.
그래야 회들이 맛이 훨씬 많이 나지.
꽁치 맛이다. 꽁치 맛.
응, 맞아. 오,
어때?
음, 초장 맛이.
음. 그러니까 고추 이거랑 얘랑 어우러지게 만든 거네. 이것만으로 만든 게 아니고. 그치?
음,
두 국자만 넣어야지. 소면부터 말아서 먹으래. 맛있어.
맛있네.
맛있어. 그리고 회가 되게 많이 들었어.
음, 회가,
회가 되게 보들보들하면서 회가 맛있지.
음, 그리고 은근 되게 많아.
어, 되게 많아. 되게 많아.
음,
그리고 이 회 뭔데 왜 이렇게 부드러워?
바다 온 느낌이 확 나는 거야.
음. 약간 뭔가 작은 오마카, 약간 작은 코스 요리처럼 여기만의 그게 있어서 좋아.
아, 그러네. 나 장만 비해 먹다가 그 답답함, 텁텁함을 느끼다가 육수를 넣고 먹으니까 깨어난 느낌이 확 나네.
음. 음. 육수 넣으니까 싹. 여기가 오늘의 숙소. 푸른 나무 민박, 민박이었나? 펜션이었나?
안녕, 내 원룸방에 온 걸 환영해.
기대되는데? 중문이? 중문이 기대돼. 오,
오, 생각보다 되게 크네.
생각보다 크다.
어. 네.
아주 작지만 그래도 신축이에요. 되게 깨끗해요. 그죠? 깨끗. 아, 울릉도에 깨끗한 민박 찾기가 진짜 힘든 거예요. 화장실도 신축. 그냥 신축을 찾은 게 되게 힘들었어요. 신축 찾는 거 자체가. 냉장고도 완전 새 거고. 수건 이렇게 많이 넣어주는 펜션 처음 봤어요.
물도 다 하게 하고 있어.
어, 휴지도 여섯 개.
<laughs> 휴지여서. 십오.
오, 와, 언덕, 언덕배기.
우와.
울릉도, 울릉도 구경시켜드릴게요. 울릉도에는 이렇게 아파트도 있어요.
아파트.
독도 코리아 아파트. 웬만하면 경차 타고 다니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길이 좀 좁아요. 오, 무서워. 여기 막 오른쪽에는 사람 있고 왼쪽에는 막 차 오고 난리도 아니야. 경찰도 있네.
갑자기.
그 와중에 경찰. 나는 내 머릿속에 울릉도는 그냥 산같이 생긴 섬에 꼬부랑 길 같은 거 그냥 그 바닷가에 나 있고 그거 따라서 숙소 몇 개랑 식당 좀 몇 개랑 골목, 골목에 있는 막 소주방 같은 식당이랑 그런 데인 줄 알았거든요?
음. 음. 사는 사람이 거의 없는 줄
근데 어, 사는 사람 많지 않고 완전 그냥 항구 도시예요, 항구 도시. 울라, Welcome house.
울라 웰컴 하우스.
Welcome to 울릉도. 울라랑 울리예요. <laughs>
무화과잼. 국화 싫어?
얘가 울리, 그리고 울라래요.
근데 이 울라가 독 울릉 아 울릉도 그래서 울라구나.
응.
고릴라, 울릉도 고릴라구나.
어. 와. 어, 우리 갔던데.
아, 그래.
우리 방금 갔던데.
뒤에 뭐라고 써있어? 오, 우와,
가수 이승주도 못 쳐.
오,
앞바다에서 자면 계절마다 색감이 달라지는 거였어.
우와, 이런 것도 있네.
어때 이거?
응. 그 옆에 것도 빼. 그 옆에 것도 빼. 그 옆에 것도 빼.
어.
우와.
이거 다 가져가야겠는데?
우와, 되게 잘 돼 있다.
이거 쯔양이 삼십 분 해치운 약소고기집인데 챙겨볼까?
그래. 난 이거 챙겼어.
마음 같아서는 다 가져가고 싶다. 진짜 울릉도 같아.
저긴 뭐야?
진짜 울릉도 같지?
어.
오, 우와.
우와.
여기로 들어간다.
아, 파도 봐.
오, 파도.
이거 진짜 자연이잖아.
너무 신기해요. 모르지?
오.
해안 도로를 달려야 되네, 울릉도는. 파도가 막 옆에서 엄청 <gasps> 실감나요. 좀 무서워요. 가짜 같아. 이렇게 바다를 가까이서 본 적이 있나? 우와, 이거 봐봐. 진짜 멋지면서도 무서우면서도 막. 와, 신기해. 와, 어떡, 우와, 우와. 여기 해중 전망대에 왔어요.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여기 걸어가는 거 자체가 <laughs> 무서운데? 아, 붙잡고 걸어야 될 정도로 바람이 세. 어? 괜찮을까? 여기 해중 전망대에 갇히고 싶진 않아. <laughs> 내려가자, 계단으로.
어, 수영장 들어가는 냄새 난다. 어. 이거 사진 찍자. 어, 대박이다. 수심 이 미터. 수심 삼 미터. 몇 미터까지 가는 거야? 우와, 많이 보이나 봐. 와, 육 미터다. 우와.
우와.
이거 자연 아쿠아.
아쿠아리움인데 찐, 찐 아쿠아리움.
아, 여기 먹이통이 있네.
우와. 아.
아주 환장하는구만 그냥.
우와. 물고기. 정말 신기해요. 와, 진짜 신기해요.
애들 물살에 막 그거 하는 거 뭐야?
물살에 얘네가 왔다 갔다 해.
어.
귀여워, 애기 보고야. <laughs> 애기 보고라고. 타이밍 잘못 맞춰오면 물고기보다 사람이 더 많아요. 사람이 <laughs> 가야 될 것 같아.
자기야, 도망가야 될 것 같아. 어.
저 물고기와 저 사람들이, 저 물고기가 봤을 때 이 사람들도 만만치 않게 웃길 것 같아. 쪼개져가지고 생긴 지형이야. 나리분지. 나리분지에 왔는데 여긴 또 바람이 하나도 안 불어요. 평온하다 평온해.
밑에는 아까 바람 불고 막 난리던데 집.
응, 바람 불고 막 비바람 불고 이러는데 여기는 완전 평화롭고 조용하고 새소리 나고 풀잎 소리 나고.
음. 울릉도 디자인 소품점 소울.
열려있어.
어. 우와. 우와. 오.
<laughs> 너 이거 해야 되지 않을까?
맞아, 나 해야 돼.
울릉도 독도. 음, 예쁘다. 오징어 수조같이. 강치가 갖고 싶답니다.
이거 사줘.
이거 사달라고? 이거 하나 사자. 어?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좀 북한 같지?
응.
이가 제일 나은 거 같지?
응.
이거 봐.
뭐야?
울릉도.
향나무 향.
응.
아, 그래서 울향이야.
울향. 이것도 울릉도래. 어, 향 좋다.
어, 진짜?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쇼핑 득템. 후, 마음에 들어.
응?
어, 이게 제일 예쁘다.
응. 오.
독도 갈 때 두루.
독독하긴 할 수 있을까?
이렇게 두를까? 어때? 독도 갈 때 두루. 나의
날아가겠군.
울릉도는 참 해괴한 길이 많아요. 카페 올라가, 카페 올라를 올라가는 <laughs> 길인데요. 아, 카페 올라를 올라가는 길인데 거의 바, 누워서 가요, 누워서.
울라, 울라.
누워서, <laughs> 누워서 올라. 여기는 고급 리조트. 여기가 카페 울라예요. 카페 울라는 모든 사람들한테 개방돼 있어요. 송곳상과 고릴라, 울라, 초대형 울라가 있어요.
진짜 멋있다. 약간.
카페 올라 내부는 딱히 특색이 없어요. 오늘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이 큐브 라떼는 어깨까지 부어서 먹어.
어깨까지?
아, 난 애를 열로 묻는 줄 알았어.
아, 귀여워.
이게 얼음이야, 지금?
따란. 네, 얼음. 그러니까 그게 이제 샷!
아, 어, 어, 뜨끈, 뜨끈하다.
됐다! 뜨끈뜨끈하구만. 특색이 있는 건 잘 모르겠다. 여기는 밖에 저 보라? 대왕 고릴라 보러 오는 곳인가 봐.
음, 저 산이랑.
가볍게 먹고 포장하고 이런 거 할 데가 없구나.
없네. 어.
울릉도에서 큰 마트는 하나로마트가 제일 큰 마트입니다. 편의점 사이즈만한 하나로마트가 있다? 이렇게 돼 있네. 가보자. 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엄마 하나 사줘요.
이거 되게 많다, 좋은 게.
우와. 와, 이거 퀄리티가, 이거 퀄리티가 좋네.
강치.
아,
슬리퍼 필요했잖아.
뭐.
태극기 휘날리. 돌아온다 했잖아요. 왜 여기 누워있어요?
이거 웃겨. 일본을 지우자. 사장님, 이거 결제할게요.
사장님 좀 드세요.
어, 이거 먹어도 돼요?
네네.
<laughs> 하나 먹어보자.
그래.
쫀득이 한 개랑 태극기.
네. 태극기를 득템하였습니다. 독도에 갈지 말지도 모르는데 독도 문방구에 우선 왔으니까 하나로마트. 울릉도의 귀한 마트에 왔어요.
어,
근데 진짜 편의점만 건조만하다. 이렇게 작은 하나로마트 처음 봐요. 막걸리. 아, 막걸리.
이것도 뭐지?
두 개 삽시다.
두 개 사야지.
우선 후퇴.
이거 좋아해.
우리 숙소의 초장점을 찾았어요. 바로바로 하나로마트보다 큰 편의점이 도보 한 이 분 거리에 있다는 사실.
See you.
울릉도는 정말 제대로 된 큰 마트는 없는 것 같아요.
하나로마트 본점 갔는데 시, 여기 씨유보다 작아.
맞아. 그리고 제품 자체가 너무 없어서 좀 사기, 아, 아예 비교 구매가 불가한 수준이야, 그치?
어, 어.
크다.
머리고기.
응.
당첨입니다.
동창입니다. 호박이 몇 프로나 들었어요?
호박 일 점 구칠사 퍼센트.
어, 많이 들었네.
야, 술만 아쉽지 않았다.
아쉬운 술과 편의점 안주. 이 조합 오랜만이다. 정말 먹을 거 없을 때 하는 <laughs> 조합인데.
음,
되게 많아요. 내가 하나씩 말해줄게.
음,
그러니까 여기는 스노클링. 그러니까 스노클링이랑 스쿠버 다이빙. 스노클링이랑 스쿠버 다이빙인데 사실 우리는 다이빙에도 속하지.
음.
스쿠버는 아니지만. 그래서 나는 약간 이런 삼십 미터 해저 지형의 다이빙 포인트 이런 건 좀 어렵지 않나. 내가 삼십 미터 갈 수는 없으니까.
음. 아니, 그리고 지도상 거리가,
아, 여기로 가는 거야?
어,
아, 지도 거리가 여기로 가는 거네?
좀 많이 먼데?
<laughs>
우리가 헤엄쳐서 가긴 좀,
아니, 왜 이렇게 다 허공 왜 못 봤지 아까? 어쩜 이렇게 골고루 고루고루 했을까? 한 바퀴를 다 도네.
아니면 진짜 한 바퀴 돌면 되겠네.
아, 이렇게 그냥 천천히 놀다 돌고 놀다 돌고 이렇게.
내일 천천히. 음.
그래.